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시즈를 해볼 건데요. 네, 이제 시즈를 할 건데 오늘은 전 도현이고요. 이, 이분은 아주 잘하는 분, 바로 일현입니다. 네, 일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일별입니다.
일별인데요. 일별.
자, 오늘 제가 승우님과 같이 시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한번 무기를 보여주시죠.
제 우선 무기를 거의 공개하면 이렇게 작업도 했고요. 이중 냉돌 건의총 냉동 권총이고요. 이거는 거, 칼, 거반 칼과 방패인데요.
아,
이거는 방어구 보너스까지 있고, 이건 애니낫이에요.
되게 쩔어요. 근데 우선은 우선은 한번 이걸 내려보도록 하죠.
이건 생명력을 뺏는 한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anti-hero. 누가 봐도 레벨 칠까지만 이건 알죠. 이건 여러분도 알죠. 시청자분들도.
네, 이분은 아주 우리는 와이티여가지고 보석이 많습니다.
자, 중화기서는 이거요.
우리는 와이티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충, 우리가 여러분들 위해 이렇게 돈을 내가지고 이걸 충전해 놨어요.
마지막 크리스마스. 이거는 이거 발사하면 이거 크리스탈 포탑인데요.
네, 우리가 이렇게 크리스탈 충전했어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자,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제가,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저 그럼 저는 승우 유튜브 go go.
네, 초대를 하도록 하죠. 네, 랩이 멋입니까?
어, 레벨 십오예요.
오, 십오로 올랐네요. 아까 십사였던 것 같은데.
레벨 십 올랐어요.
언제 올랐죠?
아까 전에 올랐어요.
아, 그러면.
아, 어제 올랐어요. 어제.
어, 그래요? 아무튼.
어제 올랐습니다.
우린 와이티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빛나요?
빛나요.
우리 이름이 이렇게 우린 와이티거든요.
자, 준비. 시작. 자, 요새 포이즌 요새 포이즌.
우리는 와이티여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충전해 놨습니다. 이렇게 뭐 보석들. 지금은 우진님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뭐 현지 현 우리 우진님은 현지를 하셨고요.
근데 이거 픽셀건이 꽤 쉽더라고요.
예, 현지를 하셨는데
아, 공격자네요, 오히려.
아, 저는 방어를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한테 우리 방어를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죠. 오호.
오, 도티!
도티가 왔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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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도티 아닙니까?
도티는 마지막 크리스마스.
우리 도티님 만난 거 아닙니까?
도티님 원래 중국말도 할 수 있잖아요.
어, 그, 이거 도티 만난 거 아닙니까?
진짜 도티인가요, 이게?
도티인가요? 그럼 도티 친구로 하도록 하죠.
저도.
네, 도티.
도티님이라면 헌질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마지막 크리스마스를 얻은 게 아닐까요?
아, 마지막 크리스마스 그.
뭐 도티님이라면 돈이 있는 분이니까 돈을 좀 충전해 놓잖아요. 아이고, 거기 프로토타입. 네. 아!
아이고, 불쌍해라.
이 고체. 아. 진짜. 아.
어, 도티님이 잘하시네.
도, 도티 맞나봐요. 우리 진짜 도티님 만난 거에 영, 영광입니다. 한번 댓글 달아볼까요?
네.
아, 잠깐만. 도티, 도티님, 도티님 엔티히로를 갖고 가시네.
어, 현질하셨네.
어, 정말.
어, 진짜 도티님 아닙니까?
도티님, 도티, 진짜 도티예요?
어, 빨리 밀어주세요.
도티.
아, 후퇴하고 있어요.
호텔, 아.
전 그럼 애니나
진짜 도티님이세요? 라고 한번 댓글 달아보겠습니다. 진짜 도티님이세요? 진짜 도티님 세요?
와, 얼음광선 종? 아, 빨리 밀어주세요.
진짜 도티, 전송! 진짜 도티님이세요? 라고 전송했습니다.
쿨 가이.
진짜 도티님인 거 같은데요? 영광입니다. 네, 영광이에요. 제가 수비해도 들어가죠.
우리의 승리 아닌가요?
저기 완전 명사수가. 어, 도티님 두 명이나 잘 죽이시네. 정말 잘 죽이시네.
우리의 승리가 확률이 좀 있습니다. 어, 빨리 좀 램 좀 밀어주세요.
어, 램.
어, 후퇴하고 있어요. 어, 백사십사 미터로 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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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뭐죠? 아, 아, 아. 도티, 우리, 우리 베스트 세 명이 지금 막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수비하고 있습니다. 베스트 쓰리! 베스트 쓰리에게.
어, 쓰리, 쓰리.
어, 진짜. 아. 제스처 좀 해.
아, 조금만 했으면 되는데 이십 미터만 가요. 이십 미터.
아, 충전한 무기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전 충전한 무기로, 충, 충전하는 무기로 해야겠습니다.
삼십 분이다.
네, 우리 동생이 왔군요. 우리 동생한테 이 사실 알려주면 안 되겠죠? 동생아, 동생아,
왜? 음. 우리 도티랑 팩스가 나오고 있다.
우리, 어,
야. 그리고 진짜 도티야.
어,
어떻게 알아?
네.
메시지를 보냈는데 네 라고 했어. 그리고 존댓말로 게다가. 그치? 응, 나 좀 조용히 하고 싶다. 네.
나도 항상 같이. 아, 아, 아. 도티님 잘 봐. 도티님이셔. 아, 도티님 죽었다. 한국적으로 도티님이 죽이다니 원수를 갚겠다.
잠깐만. 이거 클랜 나가야겠다.
내가 조심님의 복수를 했다.
그냥 못 나가.
왜?
나가서 어디 가게요?
병아리 왕국.
병영의 왕국 가세요. 우리 클랜은 무거워.
음.
병영의 왕국 가.
오케이, 백오십 미터.
네, 백오십 미터.
괜찮아요. 잘 버티기만 하면 돼요 이제.
아, 도티, 도티님 잘 봐. 마지막 크리스마스 갖고 계셔. 엔티로도 갖고,
안티로도 있어요.
아, 좋겠다.
엔티로도 갖고 계세요.
음, 좋겠다.
도티님을 만난 게 영광입니다. 영광.
자, 우선 공격 찔러요. 찔러요.
찔립습니다. 우선, 와, 크, 역시.
음,
찔러요.
클랜이 대단합니다. 깃발을 들자, 깃발을 들.
좋겠다.
동생이 매우 서운해하네요. 하지만 저는 크리에이, 저는 와이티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동생이 해줄 겁니다. 도티님하고 같이 하게 해줄 거예요. 다 받아.
음,
황금우정. 근데 우리 그, 어?
클랜 나갈 거야.
그냥 나가서 어디 오게요.
병아리 왕국.
클랜 어떻게 나가?
내 집단에 가서 나가게.
어?
내 집단에 가서.
하지만 동생은 제가 해줄 겁니다. 동생 도티님과 함께 해보십시오.
네. 도티 어딨어?
도티요?
도티님.
프리덤 파이터.
도티님. 도티님이다. 도티님 같이 가요. 스케이킹.
자, 이제 우혁이는 병아리 왕국으로 간다.
덧. 나는 invisible 칼도 싫다. 어우 어우 어우. 너 너야?
너 죽을 뻔.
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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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너 너야 너야. 아,
역시 에디나신 이거 생명력도 있어가지고
역시 여기야.
네. 동생 가입했습니다. 클랜을 왔는데.
도티님 어디 있는가?
도티님이 많이 잘하시네요.
도티님이다.
도티님이 많이 잘하시네요. 오, 도티님의 안티로.
어. 와크! 나 위로 올라갔다.
잠깐만!
어, 너구나. 너구만. 우지영 나 지켜줘. 내가 위에 있을게.
자, 그러면 바꾸도록 하죠. 여기, 여기 요새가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따가 자료 오면 부르도록 하죠, 우리 동생. 우리 동생! 우리 동생의 닉네임은 미니입니다. 미니.
아니야, 우혁.
아니, 닉네임.
내 닉네임은 그냥 우혁입니다. 깜돌이 우혁.
네, 깜돌이 우혁이에요. 왜냐면 어리고 완전 귀엽거든요. 그래서 깜돌이 우혁이라고 닉네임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살펴봐요.
네.
다. 누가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짧게, 그럼 깜, 깜, 그,
누가 나간 줄, 누가 나갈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면 짝, 아주 작게 깜우혁, 까무라고 부르도록 하죠.
오, 완전 쓰.
아, 저거 뭡니까? 얼음각 소통이야. 어.
아, 어떡해.
네, 아주
오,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살펴봐?
승리를 거뒀습니다.
줘봐. 자, 그리고 저 리그 업됐고요.
거뒀습니다. 동생아, 서운하면 안 돼요.
우리는 프로다.
아, 비었, 안 비었다.
너무 야, 포원주.
지금 병윤이라는 사람이 하고 있네요.
나 혼자 할 거예요.
채팅.
혼자 할 거예요.
도티가 저의 친구가 되었는지. 도티님 제발. 아, 나는 그럼 병윤을 참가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는 낙원 리조트를 해볼 겁니다.
승혜 누구야? 승혜 누구야? 너 누구랑 하고 있어?
아, 병윤이라는 사람인데요. 뭐 친구예요.
한국말로 뭐야?
병윤.
윤?
병윤.
윤병윤?
어. 아, 다음에 기다려서 아, 그럼 나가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싶은 건 뭐죠? 음.
나는 포원주 같이 하고 싶어요.
어, 제가 정하도록 하죠. 뭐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다 같이 죽음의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다 같이 그러면 이제 분대로 하죠. 분대.
나 분대.
네, 분대를.
내가 초대하겠습니다.
승우고기라고 쳐야 됩니다.
내가 내가
꼭
네.
간대.
승우고기로 쳐야 돼요.
네.
승우고기.
자, 죽음의 게임 랜덤 지도로 하겠습니다.
아하하. 오.
당신의 이름 우혁.
아, 진짜 그렇게
우혁 하나입니다.
승우고기 이런 도티 삼십이 세 같은 그런 걸 많이 듣습니다.
아니 근데 저 사람 별명이 승우 승우님의 별명이 승우 승우 고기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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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가했습니다.
승우 고기.
네.
승우고기라고 쳐야 됩니다.
솔직히 족발이라고 해도 되죠. 저는 초대 안 하셨나요?
어딨어요?
내가 초대해서 승우 짧게 하겠습니다.
어, 됐어요.
짧게 했습니다. 짧게.
네. 아니, 그냥 승우, 그냥 승우 족발이라고 해야지죠.
어.
구. 그냥 시작해요.
응, 시작하죠 뭐. 네.
승우고기.
저 형, 웬만하면 저 형도, 저 형도 초대할까?
승우고기라고 쳤어.
어, 오후의 전장 나쁘지 않아요. 오후의 전장.
중국고기 치니까 오해 전장 나오지.
내가 승우고기라고 쳤어요.
아, 그러니까 오해 전장 나오지. 어.
오후의 전장은 나쁘지 않아요.
오,
나 이제 이따가 우리 형님을 한번 모셔 모시도록 하죠. 오, 할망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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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할망사기.
I hate you, 쌍구. I hate you, 쌍구.
어, 누가 날 죽였지?
아, 안 돼, 안 돼. 내가 형을 죽인 거야.
자, 그러면 우진이 한번 간전해도록 하죠.
우진이 형 아직 안 죽었어.
간전, 간전. 어, 최우진.
어, 이겼다. 어, 시작하자마자 이겼어. 어.
네, 그럼 우리 형님을 모시도록 하죠.
오, 대박이다.
어.
니모?
응?
우리 형님이 응답을 안 하시네요.
다시 하자요.
뭐. 이따가 보여드릴 겁니다. 뭐 저 끝나고.
이혼나. 갑니다.
네, 왔습니까?
아직 안, 안 했어요.
나 우혁, 나.
시작 안 했어요.
네, 아, 네, 이
분들 초대하세요, 분들.
본데요. 그래, 제가 초대하도록 하죠. 근데 우진이가 광고를 보고 있네. 네. 자, 그러면
네.
네, 잠깐만요. 촬영은 네. 자, 이제 할 건데요. 자, 이제 제가 제
딱 맞다, 딱 맞다, 딱 맞다. 나 우혁, 우혁,
내가 초대하도록 하죠. 제가 네, 다 압니다.
우혁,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 깜돌이 우혁 말고
네, 감자입니다. 감자.
우혁.
제 이름이 이겁니다.
봐봐요. 딱 맞아요.
다 준비하세요.
딱 맞아요.
다 주, 다 준비하세요.
돈이 딱 맞아요. 이거랑 돈이 딱 맞아요.
알겠어요.
다 준비하세요.
네,
네.
그럼 밖으로 나가세요.
준비했어요.
밖으로 나가야 된다. 참가.
다 준비.
나 아직 안 됐습니다.
네, 다 준비했나요?
네.
나 빼고, 나 빼고, 나 빼고.
네, 왔습니까?
네, 준비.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지금 우혁이가 나갔다 해가지고 우리들 그냥 우리 우리들만 할 겁니다.
나 다른 게임 할 거야.
자, 우선 그냥 나 혼자 시작할 수 될 텐데 초대해야 된대요. 아, 지금 다 나간 상태여가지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와, 난 역시 친구가 많아. 친구 많아. 뭐냐? 네, 근데 애들 안 한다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구독.